세탁기가 이게 참 통돌이를 사야 할지 드럼을 사야 할지 참 고민되시죠? 특히 최근에 이 영상 보고 통돌이를 사야 하나 고민하신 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직접 한번 봐야겠다 싶어 매장 한번 방문해 보시면 드럼 세탁기 위주로 진열되어 있고 진열되어 있는 통돌이가 많지 않습니다. 특히 백화점에서는 구경조차 하기 힘들어요. 그럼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드럼 세탁기 위주로 판매된다는 얘긴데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보기만 해도 이쁜 드럼 세탁기, 어떤 부분에서 사랑받고 있는지, 통돌이 세탁기와는 어떤 부분이 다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럼 세탁기를 잘 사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 도움되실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 사용량이 적습니다. 통돌이보다 드럼 세탁기가 사랑받는 이유는 적은 물 사용량입니다. 제 이전 영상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물 사용량에 대한 댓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드럼 세탁기는 세탁물의 낙차를 이용해서 세탁을 하는 방식입니다. 통 안에 물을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에만 물을 채우고 세탁물을 툭툭 떨어뜨리면서 낙차를 이용해 빨래를 하는 거죠. 통 안에 물을 가득 채우고 빨래를 하는 통돌이와는 다르게 드럼은 상대적으로 적은 물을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럼 세탁기 사용 시 전용 세제를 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일반 세탁기를 사용했을 때와 같은 양의 같은 세제를 쓰게 될 경우 거품이 너무 많이 나게 됩니다. 또 거품이 많게 되면 빨래가 잘 안 됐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빨래가 미끌미끌한 느낌이 나거든요. 이러한 이유로 드럼 세탁기가 아닌 통돌이 세탁기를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 드럼 세탁기 전용 세제를 사용하셔야 되는데요. 드럼 세탁기 전용 세제는 거품이 덜 나고 드럼 세탁기 세탁 방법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낙차 방식을 통해 물을 적게 사용하는 드럼 세탁기는 세제의 종류, 세제의 양, 그리고 세탁물의 양이 중요합니다. 이것만 잘 지키신다면 드럼 세탁기의 세탁력도 만족하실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마지막에 꿀팁으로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삶음 기능이 가능합니다. 제가 한 달에 한 번 주기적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수건을 삶아주는 겁니다. 통돌이 세탁기와는 다르게 드럼 세탁기에는 삶음 기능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 집에서 스테인레스의 대야에 물을 받아서 하얀 옷을 한 번씩 삶았던 기억이 나네요. 이제는 직접 물을 받아서 삶을 필요가 없이 드럼 세탁기 버튼 하나로 간편하게 삶으면 됩니다. 삶음 기능을 활용하면 살균 소독 효과도 있어서 일반적인 빨래를 해도 없어지지 않았던 꿉꿉한 냄새가 싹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수건과 함께 과탄산을 넣고 삶음 기능을 이용하면 아주 깨끗한 수건이 됩니다. 드럼 세탁기에 뜨거운 물을 넣는 건 아니고요. 세탁기 내부에서 가열 장치로 물의 온도를 구십 도에서 구십오 도까지 올려줍니다. 물을 가열하는 시간이 있어 일반적인 코스보다 삶은 코스가 시간이 더 긴 이유도 있습니다. 시간이 길다 보니 전기세를 걱정하시는 부분도 있는데요. 모델마다 그리고 가정마다 다르겠지만 삼백 원에서 오백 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드럼 세탁기에 있는 삶음 기능 잘 활용하시면 통돌이 세탁기보다 낫겠죠?
세 번째, 옷감 손상이 덜 됩니다. 드럼 세탁기는 통돌이 세탁기와는 다르게 낙차 방식을 통해 빨래를 하다 보니 옷감 손상이 덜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통돌이 세탁기보다 드럼 세탁기를 찾는 이유 중 하나가 옷감 손상에 대한 부분 때문인데요. 통돌이 세탁기, 즉 일반 세탁기는 통 자체를 돌리다 보니 빨래가 문질러지면서 깨끗하게 잘 세탁되긴 하지만 마찰력으로 인해 약한 소재의 옷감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긴 티셔츠나 긴 셔츠, 긴 바지가 들어가 있는 날에는 베베 꼬여 엉켜있는 경험도 많이 하셨을 겁니다. 통돌이 세탁기를 쓰다가 드럼 세탁기를 쓰면 확실히 옷감이 엉키는 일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옷감 손상도 덜하고요. 드럼 세탁기를 빨래가 잘 되진 않는 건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요즘엔 엘지, 삼성에서 드럼 세탁기에 대해 모션과 기능을 통해 세탁력을 올렸습니다. 엘지와 삼성의 특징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엘지는 식스 모션이 들어갑니다. 식스 모션을 통해 옷감 마찰을 줄이는 흔들기, 비비기, 주무르기 등의 모션이 들어가고 강력한 파이브 터보샷이 옷감 손상과 미세 플라스틱 배출을 칠십 퍼센트 줄여줍니다. 드럼 세탁기 단품의 경우 TrueSteam 기능을 통해서 세탁력을 올려줄 수도 있는데요. TrueSteam 기능은 세탁기와 건조기 일체형 모델인 워시타워에 있는 세탁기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아마 건조기에 TrueSteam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삼성의 비스포크 그랑데 드럼 세탁기에는 버블 기능이 들어갑니다. 옛날에 광고 기억나시나요? 광고 큐!
버블 세탁력을 높였다.
하우젠 시절부터 삼성은 계속해서 버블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세제를 충분히 녹여 만든 에코버블이 옷감 사이사이 빠르고 깊숙하게 스며들어 빈틈없이 세탁합니다. 섬세하고 똑똑한 에코버블은 옷감의 특성에 따라 버블의 양을 조절하고 빠르고 강력한 초강력 워터샷이 찌든 때와 세제 찌꺼기를 싹 헹궈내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가 통돌이 세탁기에 비해 수력이 강하지 않아 옷감 손상은 적지만 오염 제거를 위해 오랫동안 작동해야 하기 때문에 세탁 시간이 비교적 오래 걸린다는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 디자인입니다. 드럼 세탁기는 통돌이 세탁기와 비교했을 때 디자인이 이쁩니다. 특히 요즘 나오는 엘지 오브제나 삼성 비스포크 세탁기의 경우 주방이나 실내에 설치를 해두어도 인테리어 효과가 좋습니다. 드럼 세탁기는 도어가 전면에 있어 키가 작은 분들이 세탁물을 꺼내기도 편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통돌이 세탁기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 세탁물을 꺼내는 것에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드럼 세탁기가 낮아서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상대적으로 통돌이 세탁기에 비해 세탁물을 꺼내기엔 덜 불편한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또한 통돌이 세탁기를 사용하는 분들은 세탁기의 흔들림에 대해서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통돌이 세탁기와 다르게 드럼 세탁기는 속통이 누워있는 디자인이라 전체적인 흔들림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특히 고속 회전 중에도 안정성을 유지하여 진동이나 흔들림이 적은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공간 활용이 용이합니다. 요즘 신도시에서 드럼 세탁기를 많이 구매하는데요. 가장 큰 이유는 공간 활용 때문입니다. 드럼 세탁기는 통돌이 세탁기와 비교했을 때 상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장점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세탁실 공간이 넓게 나오진 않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 설치할 수 있게끔 설계돼서 나옵니다. 세탁실 공간이 넓지 않은데 통돌이 세탁기를 딱 둔다면 건조기를 앞베란다에 두거나 방에 설치를 해야 하죠. 젖은 빨래를 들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야 한다는 불편함이 생깁니다. 하지만 드럼 세탁기 상부 공간을 활용하여 건조기를 직렬 설치한다면 빨래를 꺼내서 바로 건조기에 넣을 수 있으니까 편하겠죠. 그리고 요즘 아파트 평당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요. 또한 오피스텔 등 좁은 실내 공간에서 세탁기를 설치할 경우 싱크대 하부에 드럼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드럼 세탁기는 실내 설치가 가능하다는 부분도 장점입니다. 그만큼 공간 활용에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드럼 세탁기가 건조기와 하나가 된다고 합니다. 소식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엘지전자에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따로 놓지 않고 하나로 합쳐진 일체형 세탁 건조기가 출시된다고 발표했는데요. 기존에도 그런 비슷한 제품이 있긴 있었습니다. 옛날에 드럼 세탁기에 있었던 건조 기능은 열풍 방식의 반건조 방식이라 지금과 같은 건조기의 성능을 낼 수는 없었습니다. 최근 뉴스 기사를 보니 엘지전자가 세탁기와 건조기를 하나로 합친 일체형 세탁 건조기를 북미에서 먼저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사 일부터 판매를 시작한다고 하니 북미에는 이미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겠네요. 국내에는 초프리미엄 제품군인 엘지 시그니처 모델을 먼저 출시한다고 합니다. 제품이 너무 기대되는데요. 공간 활용에 공간 활용을 더한 제품이라니, 제품 출시되면 좋은 컨텐츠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드럼 세탁기는 통돌이 세탁기에 비해 다섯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 물 사용량이 적고, 두 번째, 삶음 기능이 있고, 세 번째, 옷감 손상이 덜 되고, 네 번째, 디자인이 이쁘고, 마지막으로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다음은 드럼 세탁기 활용 팁입니다. 드럼 세탁기를 제대로 사용하는 팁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 빨래 양에 맞춰 적당한 양의 전용 세제를 사용하는 겁니다. 빨래 양에 맞춰 세제를 사용하지 않으면 세제 찌꺼기가 남아 피부에도 좋지 않고 세탁기에도 잔여 세제가 남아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드럼 세탁기를 사용하시는 많은 주부님들이 헹굼을 추가로 하시는 부분도 역시 이유가 있었네요. 빨래 양에 맞는 세제 양이 얼만큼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여태까지 찾아본 것 중 가장 괜찮은 방법은 바로 여행용 손저울을 이용하는 겁니다. 세탁망에 빨래를 넣고 여행용 손저울로 어느 정도 양인지를 보신다면 빨래의 무게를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세제의 설명서에 나와 있는 양을 맞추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이소나 생활용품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탁물은 드럼통에 맞춰 오십 퍼센트만 채워주셔야 합니다. 낙차 방식으로 세탁하기 때문에 드럼 세탁기 내부 공간이 충분하지 않으면 모션이 되지 않아 세탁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낙차를 이용할 수 있도록 최대 반 정도만 채워주시는 것이 세탁기를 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배수 필터를 확인해야 합니다. 드럼 세탁기는 한 번씩 하부에 있는 배수 필터를 확인해 주셔야 하는데요. 주기적으로 배수 필터에 있는 먼지 등 이물질을 제거하시면 세탁기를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에 설치되어 있는 세탁기의 경우 물이 넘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드럼 세탁기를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내용에서 안내드린 것과 같이 통돌이 세탁기와 드럼 세탁기 각 제품의 장단점이 확실합니다. 영상을 통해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고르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드럼과 통돌이의 장단점을 알려드리고 합리적으로 구매하심에 도움을 드리고자 함을 잊지 마세요. 통돌이 세탁기의 장점과 특징에 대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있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삶의 질이 올라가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